Gas is closing.
Knock that shit off! Saved your ass.
얘도 있는데.
Enemy UAV overhead.
다운.
확해.
다운.
딴
Armor here.
한 명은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옥상에 있는 것 같은데.
I'm getting hit!
아, 형, 닥쳐요.
저기 있다. 다운.
아,
내 뒤 여기.
야, 오른쪽 언덕 밑에.
슈이트 한 명 더 있어. 왼쪽에도.
어, 뒤에 봤어.
쟤 딴 팀인데? 딴 팀이야.
왼쪽 조심해. 두 팀.
22m 네 앞쪽으로.
어, 뭐야, 얘.
오케이.
한 팀 더 있어.
팀 더 있어. 팀 전멸 아니거든요, 얘네.
저기 있다.
오른쪽.
No, you are so gay. I don't.
슈이트, 슈이트.
아, shit. You are so gay 이러던데?
어이.
Small caliber rounds here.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떨어져.
어.
Moving.
여기 개피. 예.
Moving here.
걔 다운이지? 확kill.
네, 확인 사살. Nice. 그 뒤.
왜 안 쏴?
어, 뭐야, 왼쪽에서 쏴.
다운.
댐 쪽에서 쐈어.
하나 갑박 까고.
아, 댐에 둘 있다. 저기 두 명.
땀에서로 쏘고.
그라우?
어. 여기 있다. 또 다운.
나이스. 내 뒤에 바로. 밖에서.
야, 자부 있어, 얘네.
You're fine. I got you.
자부가 아니야.
Lights out.
하나.
하나 다운. 그 들어가네 다운.
Throwing stun. Setting explosive.
잠깐만. 옆집. 빌리가 우리 쪽 보는 집. 여기.
Repositioning.
붙었고 하나.
오고 있어요. 아, 와이. 한 더 있어요. 한 팀 더 있어요. 오른쪽, 오른쪽.
끝. 얘 자부 있어. 자부 있어.
하나 더.
한 더 있어요. 뭐야, 얘 또 쏘는데?
자부 있어.
하나 조심하세요, 화사락님.
nice.
Bounty target is down. Well done.
한 더 있어, 지금.
You're good.
봐줄게, 살려봐.
Gas is moving.
저쪽 다운.
돌 뒤, 오른쪽, 오른쪽.
Nice.
아니, 아니, 못 살렸어.
Your teammate was sent to the gulag. They'll fight for a chance to redeploy.
Not dead yet.
잠깐, 나 여기 shield box 여기다 깔아.
네.
저기 있네. 다운. 밑에도 하나 있고.
Time.
That shit off.
Hold up.
3층.
Moving here.
걔 근데 shield 없었어.
하나 깼고.
하나 또 다운.
어디?
오케이.
Enemy marked.
저기 지금 빨간색 ping 스테디움 쪽.
그냥 있는 건가? 그냥 다 깠어요, 이제.
다운. 다운. 거기 우리 클러스터 하나만. 아, 없지.
아, 나 존나 쏜다.
잡았고.
This is Falcon 3-0. Good copy.
하나 깼고.
다운.
Flyover.
Nice.
Enemy lost track of you. You're safe.
Nice.
Nice.
아, 걔네랑 싸우는 건가 보다 보네.
UAV is out of fuel.
하나 다운.
하나 확실히 깼고.
Taking fire!
어, shit.
Allied UAV.
아씨.
뒤, 아이고.
뭐야, 아, 양각, 양각. 하나 더 있어. 오른쪽 건너편에.
아이고. 많이 힘든데, 이거?
이제 붙어서 얘네 그냥 끝내.
걔 다운.
하나 때문에.
하나 다운. 끝. 하나 더, 하나 더. 내 앞에. 어, 내 앞에.
있으면 돼.
내 앞에.
잡았어.
Nice.
빨리 수 있어요.
더 있어?
스나 조심, 스나 조심, 스나 조심, 스나 와요, 스나 와요.
아니, 아니, 아니야. 형, 이거 그것 때문에 조심하세요.
Gas is close. Get to the new safe zone.
건너편 스나지?
건너편에 스나 엄청 많아.
네, 건너편. 아이고. 이거 어떡하지?
Taking fire over here.
쟤네도 나와야 되긴 해. 아닌가? 여긴 아니잖아. 아, 여기네.
나야? 야, 혹시 아머 있어? 없어?
지금 제가 100원을 드릴게요, 여기. 아마 여기서 그냥 사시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나도 없다. 아무 씨.
시체 그거 있었는 것 같은데? 열심히.
아이고.
오우씨. 아이고.
Gas is closing in.
우리 들어가야 돼, 이거.
와, 씨.
위험하다.
저 위가 걸려.
아, 딴 데구나.
야이씨.
아, 나 딴 데다 쐈다.
타타. 걸렸지?
아유.
아, 쟤네가 걸려가지고.
누워야 돼. 너 누워야 돼.
Don't worry, you'll make it.
쟤
나 굴라가 한 번도 안 가는데.
굴라가 끝났어.
뭐야, 나
여기까지만 붙으면 돼.
아,
뛰었다.
진짜 개그시다.
Gas is close. Get to the new safe zone.
이젠 우리가 유리해.
다운, 다운, 다운.
Enemy UAV overhead. Less than 10 enemies remain.
나고. 내 뒤에도, 아씨.
우리 좋은데?
내 뒤에도 있어. 오른쪽에
누구야?
나 총알이 없다 이제.
야.
나 munition box 있어.
풀어봐. 풀어줘봐.
여기.
했어요.
Gas is inbound.
그냥 싸우게 냅둘게, 그냥.
어.
나.
하나 다운.
네, 얘네가 싸우는 것 같아요. 아, 진짜.
다운.
오케이. 쟤넨 자부 없으면
왼쪽.
왼쪽, 왼쪽, 왼쪽이요? 왼쪽이요.
왼쪽, 왼쪽. 왼쪽.
쟤네 싸우겠다.
저쪽 한 팀 끝.
Less than 5 remain standing.
3대2야, 3대2. 거의 다 까는.
쟤 혼자인 것 같아.
얘 여기랑
왼쪽.
쟤도 깼어. 쟤도 깼어.
한 명 더 나왔어.
다 나온다, 다 나온다.
한 명 또 나왔어.
Nice. 나 부활, 나 셀프 있어, 셀프 있어, 나 셀프 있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셀프 있어.
아이고.
오, 스나.
Gas is closing. Get to the new safe zone.
그 마지막, 마지막.
오, 개멋있다.
You got this.
형 잠깐 천천히.
Losing ground.
A long way to the safe zone. We need to move.
어, 뒤에 좋아요. 오른쪽, 오른쪽. 네, 한명 남았어.
Nice. 이렇게 안 나온다.
아,
야, 잡으면 돼.
You
finish 해야 돼, finish 해야 돼, finish.
오케이.
eliminated all enemy teams.
오케이.
해야 돼?
Well done.
요.
쓰라니.
애들이 다 그쪽에 몰려 있었어.
맞아. 만약에 원 그쪽으로 잡혔으면 우리 절대 못 이겼어. 와.